사랑과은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들을 드린 것이 참 죄송하게 생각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가 시작이 될 때만 해도 이렇게까지 긴 시간 우리가 못 만나 뵐지 몰랐는데 코로나가 우리의 일상을 굉장히 많이 바꿔놓은 것 같습니다. 영상을 준비하면서 가장 먼저 떠오른 생각이 있다면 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단어였습니다. 사실 연애할 때나 이런 단어를 써봤지 이 단어를 잊어버리고 꽤 오랜 시간을 지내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 주, 육 주를 지나오면서 성도님들을 뵙지 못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마음속에서 빨리 뵙고 싶다, 빨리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자꾸 마음 안에서 올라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팔 년의 시간을 넘어서서 이제 구 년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지난 구 년의 시간 동안 매주마다 와주시고 또 함께 예배하고 또 함께 성장하는 그런 시간들이 그냥 자연스러운 줄 알았는데 코로나를 겪고 나니까 이 모든 것이 기적이었고 이 모든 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이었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부디 어디 계시든지 건강하시고 그리고 다시 뵐 때에는 이전보다 더 좋은 모습으로 꼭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 이유는요, 저희 교회가 왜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리고 또 가정에 머물도록 요청을 드리는지와 그리고 앞으로 교회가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를 잠깐 말씀드리는 것이 성도님들의 신앙생활에 유익이 있을 것 같아 짧게나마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먼저 저희 교회가 이렇게 현장 예배가 아니라 온라인 안에서 예배를 드리고 가정 예배로 대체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간도 현장 예배를 고수하는 적지 않은 교회가 있다는 거 성도님들도 아실 것입니다. 그분들도 다 이유가 있고 나름의 그분들의 주장하시는 부분에 근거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사랑과 은혜교회가 영상 예배로 당회와 결정을 하여 드리게 된 가장 중요한 배경은 저희 교회가 다중이용시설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건물에는 음식점이 있습니다. 케이에프씨도 있고 버거킹도 있습니다. 또한 병원시설도 있고 운동시설도 있고 가장 중요하게 아이들이 이용하는 학원시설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저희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다 혹여라도 코로나 환자가 발생을 하면 이 건물이 폐쇄가 돼야 되고, 폐쇄가 되면 저희 때문에 지역에 있는 특별히 상업을 해야 되는 분들에게 큰 어려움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저희에게는 바라고 원하는 건 이런 것입니다. 저희 교회 때문에 이 건물이 유익을 얻었으면 좋겠지, 저희 교회 때문에 이 교회가 손해를 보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걸 보면 교회는 세상을 유익하게 해야 됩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 교회가 존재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사명 중에 하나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건물을 유익하게 하기 위한 결정 중에 하나가 이분들을 불안하게 해드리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하여 영상 예배와 가정 예배로 대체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저는 교회가 국가와 대립하는 건 건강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국가가 바르지 않은 방향으로 가면 우리가 복음으로, 예, 복음으로 국가에 대해서 대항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가는 이 코로나로부터 국민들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수고를 하고 있는데 교회가 이것을 뒷전으로 하고 우리는 예배하겠다, 이것은 성경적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가 작은 힘이지만 국가와 그리고 이 어려움을 함께하고 있는 여러 분들에게 힘을 드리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온라인 예배로 또 영상으로 자녀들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특별히 이 결정을 하면서 마음에 굉장히 많은 부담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 영상이라고 하는 예배가 일시적으로는 우리의 영성에 도움을 줄지 모르겠지만 이것이 길어지면 우리도 모르게 나태함이라고 하는 깊은 영적인 침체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부탁드리고 싶은 건 이것입니다. 항상 긴장감이 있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예배에 대한 긴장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일마다 저희 교회가 예배를 드려서 영상을 올려드릴 때 긴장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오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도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어떻게 예배드리는지 보지 않기 때문에 혹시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마음만 잘 준비되면 하나님 예배를 받으시지. 그 생각도 틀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는 정말로 잘 준비된 예배라는 그런 마음이 있으시다면 평소에 주일로 오시던 그 복장까지는 아닐지 모르겠지만 깨끗한 옷도 입으시고 정돈된 마음과 정돈된 환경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예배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우리 성도님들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교회는 절대로 건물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드려도 얼마든지 신앙생활에 된다고 우리는 그렇게 믿습니다. 다만 우리 유익을 위해서 사랑과 은혜교회라고 하는 건물 안에 우리가 모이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건물이 본질이 아니라 성도 각 사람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가정이 흩어져 있는 동안에 교회가 어떻게 하면 망가지는가? 여러분의 삶이 망가지면 교회가 망가지는 것입니다. 사랑과은혜교회가 어떻게 하면 건강해질 수 있는가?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믿음 안에서 현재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으면 교회는 건강하고 사랑과은혜교회는 침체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를 돕기 위해서 사랑과은혜교회 안에서 카톡으로 카톡 하나의 창을 마련한 거 아실 것입니다. 채널 안에 사랑과 은혜교회를 검색하시고 거기 들어오시면 매일같이 우리 목사님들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문과 그리고 하루의 일상을 살 때 붙잡아야 될 말씀으로서 큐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렵지만 이 두 가지를 꼭 매일같이 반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은 절대로 위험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위기도 없을 것입니다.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다만 한 가지 아는 것은 이 시간들이 우리에게 고난의 시간으로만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유익이 있었던 시간으로 기억이 되려면 우리 영혼이 침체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꼭 어디 계시든지 간에 하나님 붙잡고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사랑과 은혜교회가 코로나에 대해서 어떤 대응을 준비하고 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언제쯤 교회 문을 열 것인가? 저희도 잘 알지 못합니다. 다만 기준점으로 잡고 있는 것이 있다면 학교가 개학을 하는 시점입니다. 왜 이거를 기준점으로 잡고 있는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희 교회에도 교육부서가 있습니다. 교육부서 자녀들이 교회에 와서 정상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분반 공부를 할 수 있어야 교회 모임이 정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능하려면 적어도 공교육에서 이것이 검증이 돼야 교회가 이 부분을 받아들여도 사회가 그거에 대해서 불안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당회는 잠정적으로 학교가 개학을 하고 자녀들이 정상적인 활동을 할 때를 기점으로 교회 예배도 정상화하려고 합니다. 또 하나 궁금하신 건 이것일 것입니다. 이제 사월 십이일이 부활주일인데 과연 우린 부활주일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가? 저희도 이 부분에 대한 걱정이 참 많이 있었는데 다행히도 저희 교회가 속해 있는 총회에서 각 교회의 형편을 따라서 부활주일을 지키라고 그렇게 행정적인 배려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당회에서는 부활주일과 창립주일을 다 한 달씩 뒤로 미루려고, 미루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월 둘째 주에 부활주일을 지킬 것이고 오월 마지막 주에 창립기념주일을 온 성도들과 함께 지키려고 합니다.
정말 어려운 시절입니다. 제가 알기로 중세시대나 이럴 때나 흑사병이 있었고 그리고 후진국에서나 잠시 전염병이 있는 것인데 어떻게 이렇게 선진화된 나라에서 의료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수많은 나라에서 이 코로나가 이렇게 백성을 그리고 국가를 근심케 하는지 저도 참 놀랍습니다. 그러면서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대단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의 호흡일 뿐이지 사람은 대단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히려 코로나십구가 우리를 겸손케 하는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높아졌던 우리의 마음을 낮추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우리 성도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하나님의 긍휼이 있어야 이 코로나가 끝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마음을 모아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디 계시든지 부디 건강하시고 교회를 기억하시고 교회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연약한 우리 환우들을 위한 기도의 제목들 절대로 멈추지 마시고 그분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그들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기를 위해서도 특심으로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뵐 때까지 부디 건강하십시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